면서 음악 안에서 리듬을 맞추듯이 아마 그들의 생활도 아마 이렇게 리듬이 잘 <laughs> 맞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 저희가 아, 아빠와 딸, 엄마와 딸 부부가 이제 하는 음악을 들으셨으면요. 지금은 이제 아버지들께서 합창을 해주실 거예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음악을 전공하니까 전공이 아니라 이렇게 취미로 음악을 하는 게 굉장히 부럽기도 하는데요. 여기 나오시는 어, G하모니 CEO 합창단은요, 어, 옛날에는 구로공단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서울 산업 디지털 단지라고 부르는 지금 거기서 저희 아, 전체적인 모든 이제 가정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어떤 경영자, 어, 네, 협회 씨이오들께서 모이셔서 이렇게 네, 한 번씩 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연습하셔서 많은 공연도 하시고 또 이렇게 힘도 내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 불러주실 노래는 첫 노래는 시를 쓴다는 것이라는데요. 어, 아주 유명한 윤동주라는 오래된 시인께서 옛날에 어, 친구들과 예, 벗들과의 추억을 가진 어떤 시를 쓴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의 우정의 노래는 아마 들으시면 다 신나게 아시는 어떤 축가도 많이 들으시고 결혼식에서 그런 노래입니다. 네, 다 준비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휘자 장베드로 선생님을 모셔서 네, 씨이오 합창단의 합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를 쓴다는 것, 친구를 보내는 것, 시를 쓴다는 것, 아픔을 느끼는 것, 시를 쓴다는 것, 청춘을 바치는 것, 친구의 시, 아픔의 시, 청춘의 시.
시를 쓴다는 것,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묻는 사람 하나 없어도 자꾸 되풀이 되는 말, 시는 나에게 무엇인가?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아픔을 배우고 청춘을 바치고 써내려가. 시는 나에게 너에게 무엇인가? 시를 쓴다는 것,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묻는 사람 하나 없어도 자꾸 되풀이 되는 말, 시는 나에게 무엇인가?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아픔을 내주고 청춘을 바치고 써내려가. 시는 나에게 너에게 무엇인가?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소리 높여 외쳐라 하늘이 떠나가네 손에 손을 맞잡고 다 함께 노래 부르세. 하늘 가득 채워서 축배를 높이 드세. 여기 다시 모인 친구 나의 친구여. 사랑을 위하여 우리 함께 인사를 드세나. 운명의 여신은 우리 웃으며 반기리라.